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는 것은 바른 진리의 말씀을 전해서 믿음을 세우고 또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천주교와 개신교의 차이 여덟 가지를 올렸고, 신천지는 교회가 아닙니다. 공산주의, 여호와의 증인에게 묻는 팔 대 질문, 안식교인에게 묻는 십 대 질문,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에 묻는 스물한 가지 질문을 올렸습니다. 성경 공부로는 내비게이터 입문편, 제가 지은 제자반 성경 공부, 그리고 제가 지은 잠언 속에 숨겨진 비밀을 올리고 있습니다. 혹시 주위 가운데 이단에 빠진 사람이 있으면 제 유튜브를 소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미 깨닫고 돌아오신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오늘은 잠언 속에 숨겨진 비밀, 이 책은 인터넷 서점이나 전국 기독교 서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서른 번째, 선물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선물은 신도 설득시킨다. 에우리피데스라는 사람이 그랬지요. 말이 있다. 그만큼 위력이 대단하다는 말이다. 신도 설득시키는데 사람쯤이야 무엇이 문제가 되겠는가? 사람을 얻고 친구를 사귀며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선물은 빼놓을 수 없는 존재다. 잠언은 이미 수천 년 전에 선물의 가치를 가르치고 있다. 이 선물은 신도 설득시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쯤이야 설득이 안 되겠습니까? 선물의 유익에 대해서 잠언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잠언 십팔 장 십육 절에 사람의 선물은 그의 길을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니라. 옛날 성경에는 넓게가 아니라 그의 길을 너그럽게 하며, 그 선물을 가져가면은 발걸음이 가볍죠. 그리고 그 길을 넓게 해서 어, 존귀한 자 앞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잠언 십구 장 육 절에 보니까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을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네요. 선물을 주면 친구가 됩니다. 특별히 전도할 때에 선물을 많이 줘서 친구로 삼아야 됩니다. 잠언 이십일 장 십사 절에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 안에 뇌물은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아, 선물은 노를 쉬게 해요. 분노를 쉬게 합니다.
어, 토마스 풀러라는 분은 선물 하나를 주면 많은 손실을 메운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성경 속에 나오는 선물과 그 유익을 살펴보라 했어요. 창세기 삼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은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나러 갈 때 먼저 선물을 보냅니다. 선물을 보내서 그 노를 풀게 한 다음에 만나지요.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암염소가 이백이요, 숫염소가 이십이요, 암양이 이백이요, 숫양이 이십이요, 젖나는 낙타 삼십과 그 새끼요, 암소가 사십이요, 황소가 열이요, 암나귀가 이십이요, 그 새끼라 그랬어요. 어, 여러분, 양이 이백 마리면은 한 일억 갑니다. 일억. 양도 이백 가면 이백 마리면은 일억 가고 새끼도 있고, 또 어, 암소가 사십, 사십 마리입니다. 황소가 열 마리, 암나귀가 이십 마리. 대충 잡아도 현 시가로 봐도 이 선물값이 한 육억에서 칠억은 좋게 된다, 그렇게 봅니다. 이러한 선물을 보내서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오는 그 형의 노를 푼 것입니다. 삼상 이십오 장 십팔 절에서부터 보면 다윗이 나발에게 자기 종자를 보내서 서, 어, 음식을 구했다가 거절당하지요. 그러니까 다윗이 어, 군사들에게 칼을 차라. 나발에게 속한 남자는 내일까지 한 사람도 남겨주지 않겠다. 남겨주면 하나님께서 내게 벌 위에 벌을 주기를 원한다 하고서 칼을 차고 올라갑니다. 올라가다가 나발의 그 아내 아비가일을 만나죠. 아비가일이 급히 만든 고기와 떡과 가죽 부대의 포도주와 이걸 가지고 내려오다가 다윗을 만나서 다윗에게 그 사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때 다윗이 뭐라는 거니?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고 선물을 받고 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아, 잠깐 전에는 분노가 충천해서 나발에게 속한 남자는 한 사람이라도 내일 아침까지 살아있으면 내게 벌을 내리기를 원한다고 칼을 차고 올라간 사람이 선물을 받고 아비가일의 지혜로운 말을 듣고는 아, 노가 풀려서 말이죠. 음, 평안히 내 집으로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이 선물의 위력입니다.
삼상 삼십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 보면은 다윗이 블레셋 지방에 살 때에 아, 시글락에서 아말렉 사람들을 이제 쳐부수고 그 전리품을 그 친구들에게 선물로 보냅니다. 다윗이 시글락에 이르러 전리품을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에, 보내 이르되 보라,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에게 선사하노라고 베델에 있는 자와 남방 라못에 있는 자와 앗달에 있는 자와 아로엘에 있는 자와 아, 십못에 있는 자와 에스 드모아에 있는 자와 라갈, 여라므엘, 겐사람, 홀마, 고라산, 아닥, 헤브론, 그리고 어, 그의 사람들의 왕래하던 모든 곳에 보냈더라. 그러니까 어, 유다의 모든 장로 열세 곳에 친구들에게 보내고 그 외에도 그들이 왕래하던 모든 곳에 아말렉을 쳐서 어, 빼앗은 그 전리품들을 미리 다 보내놨지. 그러니까 나중에 그 유다 사람들이 와서 왕을 세우지 않습니까? 세 번째, 예수님은 무엇으로 친구를 사귀라 했는가? 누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이 불의한 재물은 이제 없어질 재물을 뜻한다. 그렇게도 생각합니다. 물질은 없어지지요. 그러나 그 물질로 구원한 생명은 영원한 처소로 인도하게 되죠. 적용입니다. 선물의 유익 세 가지는 무엇이라고 했는가? 첫째는 그의 길을 넓게 너그럽게 한다. 두 번째, 많은 친구를 사귈 수 있다. 세 번째, 노와 분노를 쉬게 한다. 이런 유익을 경험해 본 일이 있는가? 예. 여러분과 사이가 안 좋은 사람들은 선물을 보내십시오. 하나님은 선물 주기를 좋아하시는 분이시다. 구원, 은사, 은혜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예. 축하할 일이 있을 때 또는 위로할 일이 있을 때 우리는 선물할 수 있다. 자신이 선물을 해야 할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는가? 여러분, 전도할 대상이 있으면 선물하십시오. 저는 어제도 우리 성도들에게서 꿀을 한 병 선물을 받고 또 마스크를 한 통 선물을 받고 너무 감사하죠. 내가 또 가만히 있어야 되겠습니까? 선물해야지. 여러분, 선물을 통해서 사람을 얻게 되고 친구를 사귀게 되고 전도하게 되고 어, 사이가 소원했던 사람이 가깝게 되고 예, 오해가 풀리게 되고 이 선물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선물을 많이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